안녕하세요. 모스트 3분 러시아어입니다. 벌써 한 달 반이 지난 시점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배우실 것은 인사 표현인데요. 역시나 첫 번째 표현은 до свидания 라는 표현인데요. do가 전치사 표현으로 어디 어디까지라는 말이에요. 영어로 치면은 to 같은 느낌. свиданиya는 만남이라는 뜻인데요. 의미는 다음 만남까지, 영어로 밑에 적어놨죠. To next meeting에서 next가 사라진 그런 인사 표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 라고 하는 뜻입니다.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이렇게 발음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до встречи 라는 표현인데요. 앞에 표현이 약간 공식적인 석상에서도 쓸 수 있는 표현이라면 뒤에 표현은 친구 사이에 가볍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여기 나오는 그 앞에서는 до свидания에서 свидания가 만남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встреч도 만남에 해당합니다. 여기에 스펠링이라고 제가 써놓았는데 до встреч라고 제가 발음을 했죠. 근데 이거를 스펠링대로 발음하면 до в встреч입니다. в встреч인데 v는 입술 모양을 만든 다음에 목에다 힘주면서 내는 소리예요. 근데 뒤에 나오는 이 C처럼 생긴 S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입술이랑 혀 모양 만들고 바람만 내보내면 되는 소리거든요. S 이렇게 힘들지가 않지만 V 하면 힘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힘 줬다가 안 주기는 힘드니까 에이, 둘 다 그냥 힘을 안 줘버리자. 그래서 요렇게 발음이 옵니다. до встречи, до встречи. 여기 지금 나오니까 그 도도 원래 도라고 적혀 있었는데 다가 됐죠. 전치사 같은 경우에는 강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요 오도 강세가 없으니까 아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до встречи, до встреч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이런 인사표현이 나왔는데 안녕하세요를 러시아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많이 배웠죠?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хорошо, здравствуй테를 했었고 이것 말고 добрый день, доброе утро, добрый вечер 여러 가지 시리즈를 여러분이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가요를 러시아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배운 표현 до встречи, до свиданиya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쁘게 до свидания 하고 до встречи를 따라 써보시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10번째 모스트 TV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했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